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김해에서 맞춤 가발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력은 십삼 년 되었고요. 이름은 전서현입니다. 요즘은 인플루언서 및 어, 하물며 연예인들까지도 가발을 착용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탈모가 되었다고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가발도 패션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인식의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발을 착용하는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닌데 어, 일상생활에서 위축된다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탈모인들이 위축되지 않고 생활할 수 있는 따뜻함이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작은 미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제가 가발업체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역설적이기는 하나 본머리를 지키는 게 간단합니다. 탈모업체에 가는 것은 하루 이틀이라도 지연시키기 위해서 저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황제도 탈모는 무서워라는 책을 읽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가발 업체를 십삼 년간 운영하면서 전문가적 시각으로 음, 집필한 두피 문신, 가발, 그리고 모발 이식에 대한 안내서이자 실전처럼 알 수 있는 유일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발은 음, 저의 삶을 지탱해준 원동력이었고, 어, 그리고, 어, 저를 성장하고 발전시킬 수 있게 만든 계기를 마련해 주었고요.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도울 수 있는 그런 일을 제공한 친구였습니다.